네, 안녕하세요. 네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포핀쿠킨 이거 네루네루네 소다 맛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제가 내일은 양해 부탁드려요. 한번 해봤는데 어쨌든 이거 전에 포도 맛을 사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이게 영상이 안 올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 삭제하고 이번에는 그 맛있다는 소다 맛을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. 우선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엄청 간단해요. 모두가 다 아는 거죠. 바로 이 네루네루네와 물, 물이 필요해요. 이게 이렇게 담겨져 있고, 저는 요 소주잔에 물이 매우 소량만 필요하기 때문에 소주잔에 준비를 이제 했어요. 이제 한번 해볼게요. 네, 우선 이걸 뜯어줄 건데 좀 저는 멋지게 뜯고 싶으니까 <laughs> 멋지게 뜯고 싶으니까 이렇게 이 도르코 단면도로 이 윗부분만 이렇게 살짝 뜯어줄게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다시 틀을 씻어서 보관을 하거든요. 교환할 때 필요로 하시는 분이 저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렇게 비었고요. 비었고요. 한번 소개해볼게요. 전 여기 틀이 있어요. 그게 중간에 이렇게 꾹꾹 눌러서 펴주시면 되고, 이제 여기 삼각 물받이가 있습니다. 삼각 물받이는 터프하게 이렇게 딱 빼주세요. 터프하게. 그리고 가루를 있어요. 모자 뜯는 곳이 안 돼 있네. 보면 가루 두 개, 사탕 하나 돼 있는데, 저는요 일 번 가루, 이 번 가루, 그리고 삼 번 사탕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분홍색 스푼. 저는 이 만드는 방법은 요 뒤에 나와 있어요. 일본어지만 이게 그림으로 돼 있어서 이해하기 쉬워요. 일 번 가루 붓고 물 한번 섞어주고, 이 번 가루 붓고 섞고, 이제 삼 번 사탕을 찍어 먹어요. 그리고 이제 물을 한 삼각 떠서 여기 쭉 부어줄게요. 살짝 모자라 조금만 더. 이렇게. 좀 어디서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이렇게 한 생각이 있어요. 네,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죠? 제가 한번 물 엎어가지고 이거 닦아, 닦고 왔어요. 물 엎어서. 이제 물이 여기 하나 있고, 여기 엎은 게 제대로 안 닦였네. 물이 여기 있고, 어디 보자. 요 일 번 가루를 부어줄 건데 받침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팔을 어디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. 이걸 이렇게 위에 있는 거를 탁탁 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내려주세요. 이렇게 흔들면 밑으로 내려오고요. 이렇게 해서 찍는 부분이 없는데, 아, 그냥 이렇게 하면 찢기네요. 아주 잘 찢겨요. 그리고 이제 요 일 번 가루를 부어줄게요. 소다가 그렇게 맛있다고 주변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막 영상을 봐도 거의 다 네루네루네 소다 맛이 되어 맛있다고 그러고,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안에 있는 것까지 딱 탈탈 털어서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어? 이거 와우, 소, 와우껌 이제 소다 맛 냄새가 나요. 사이다 맛인가? 어쨌든 한번 섞어줄게요. 저 기회가 된다면 이제 마조마조 네루네루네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게 단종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아주매님 영상을 보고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섞어줄게요. 섞어줘요. 어머나, 잘 안 보였네. 이렇게 섞어줘요. 약간 좀 굉장히 걸쭉하고 이게 먹어보면 식감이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그렇거든요. 진짜 식감이 좋아요. 이거 살짝 먹어볼게요. 네. 그냥 먹으니까 좀 그래요. 식감. 안에 가루가 남아가지고 씹을 때 약간 우두우두 소리가 나는데 더 섞어줘요. 더더더! 자. 이 정도면 되겠죠? 이제 일 번 가루는 치우고 이 번 가루 넣어줄게요.
이거 역시 이렇게 쭉 찢어주세요. 네, 이제 넣어줄게요. 아, 이게 색이 약간 좀 보라색 살짝이랑 파란색 섞인 색이에요. 얘도 역시 이렇게 넣어줍니다. 홈 위에 있는 걸 이렇게 해야 가루가 옆으로 안 퍼지고 좀 편하게 섞이겠죠? 오, 커지고 있어. 어머, 이렇게 해야 잘 보려나? 네, 이제 다 섞인 것 같아요. 살짝만 먹어볼게요. 아주 살짝만. 음! 새콤달콤해요. 진짜 소다랑 섞어본 느낌? 확실히 포도보다 이게 더 맛있네요. 포도는 그냥 달기만 단데 얘는 새콤달콤하니까. 이제 요 삼 번 사탕을 넣어볼 건데, 예, 이래요. 자, 한번 이렇게 사탕 하나 먹어볼게요. 음, 얘는 달아요. 음, 맛있다. 맛은 각자 다 다른 것 같아요. 맛은 각자 다 다르고요. 이거를 이렇게 모양도 상관이 있나? 이렇게 해서 살짝 찍어가지고 안 떨어지게 톡톡 눌러줍시다. 이렇게 먹어볼게요.
음, 확실히 포도보다 더 맛있긴 맛있어요. 어, 제가 네루네루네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그거예요. 식감. 식감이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식감이거든요. 이렇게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그런 맛인데 사탕은 조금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짱! 사탕이 좀 일반 비타민 있죠? 솔라시 같은 거 그런 거랑 식감이 비슷해요. 그래서 이빨에 안 눌러붙어요. 포도사탕 이빨에 눌러붙었거든요. 근데 안 눌러붙네요. 어머, 신기해라. 정말 대단하네요. 이 맛 뭘로 설명해야 할지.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 사탕에 살짝 이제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. 다 찍어 먹어. 다, 다 찍어.